진짜로 어떤 남자에게 사랑에 빠졌을 때 어떤 느낌인지 알아요? 그의 이름이 알림창에 뜨기만 해도 심장이 두근거리는 그런 사랑. 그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라면 자신의 시간, 우선순위, 심지어는 자신의 본질까지도 포기하게 되는 그런 감정이요. 저도 그런 경험이 있어요. 그리고 그런 사랑이 때로는 지뢰밭처럼 변할 수도 있다는 것도 잘 알아요. 처음엔 가볍고 설레는 감정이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천천히, 그리고 모르는 사이에 상처가 되기 시작하죠. 많은 훌륭한 여성들이, 똑똑하고 아름답고 빛나는 여성들이 관심도 주지 않는 남자를 기쁘게 하려다 자신을 잃어요. 하지만 이건 약해서가 아니라 사랑이 잘못된 방향으로 향하고 있는 거예요. 누군가에게 선택받고 싶다, 사랑받고 싶다는 간절한 마음에서 비롯된 거죠. 하지만 중요한 사실 하나 알려줄게요. 당신이 어떤 남자를 위해 자신을 지우기 시작하면 진짜로 당신을 사랑할 수 있는 남자가 반하게 될 당신만의 빛도 함께 사라지는 거예요. 오늘 영상은 그걸 다시 기억하게 해주기 위한 거예요. 당신의 가치를 깨닫게 해주기 위한 거예요. 왜냐하면 어떤 남자를 위해서라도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일이 있거든요. 아무리 그 남자를 사랑하더라도, 아무리 그가 운명처럼 느껴지더라도 말이에요. 저는 당신을 판단하려는 게 아니에요. 도와주고 싶은 거예요. 왜냐하면 이걸 진심으로 이해하는 순간 모든 게 바뀌거든요. 당신의 에너지가 바뀌고 당신이 끌어당기는 관계도 달라져요. 당신이 당신 삶의 중심에 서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그때 진짜 사랑이 찾아와요. 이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공감됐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채널 구독도 하고 알림 설정도 해두세요. 왜냐면 이건 시작일 뿐이니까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어느 순간부터 여성은 자신도 모르게 남자 때문에 자신을 바꾸기 시작해요. 여기서 말하는 건 자신에게 해롭던 나쁜 습관을 바꾸는 게 아니에요. 자신만의 색깔을 버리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남자가 싫어한다고 해서 좋아하던 옷을 입지 않게 되고, 그가 촌스럽다고 해서 좋아하던 음악도 듣지 않게 돼요. 축구, 헬스, 노래방, 그가 좋아하는 걸 억지로 좋아하는 척하기도 해요. 이런 일은 정말 흔해요. 처음에는 별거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냥 작은 거 하나 바꾼 것뿐이야. 하지만 그런 작은 양보들이 쌓이면 어느새 거울 속에 비친 자신을 보고 이게 진짜 나인가라는 생각이 들게 돼요. 그리고 더 안타까운 건 그렇게 노력할수록 그 남자는 더더욱 당신을 당연하게 여긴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는 당신이 본래의 자신을 잃어가고 있다는 걸 느끼거든요. 자기 자신과 연결되지 않은 사람만큼 매력이 없는 존재는 없어요. 당신은 누군가의 세계에 맞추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 아니에요. 당신은 당신만의 세계를 살기 위해 태어났고 진짜 사람은 그 세계에 존중과 관심 그리고 마음으로 들어올 거예요. 당신만의 진심, 스타일, 버릇, 빛, 바로 그것이 진짜 남자를 사로잡는 힘이에요. 그리고 그게 가짜들을 자연스럽게 걸러내는 기준이 되죠. 그게 얼마나 멋진 일인지 몰라요.
자신을 사랑하고 이게 나야, 자랑스러워 라고 말할 수 있는 여자는 정말 아름다워요. 만약 누군가가 그걸 마음에 들어 하지 않는다면 괜찮아요. 어차피 당신의 길을 방해할 사람이 하나 줄었을 뿐이에요. 진짜 남자는 당신 그대로의 모습을 보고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와, 이런 여자는 처음이야. 그러니까 자신을 바꾸려 하지 마세요. 오히려 당신을 더 빛나게 하세요. 당신의 색, 당신의 빛, 당신의 이야기, 그걸 줄이지 마세요. 진짜 함께할 사람은 그 모든 것에 반할 거예요. 이제 잠시 멈춰서 상상해 보세요. 만약 단 한 통의 메시지로 그 남자의 마음속에 지워지지 않는 강렬한 욕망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면 어떨까요? 그가 하루 종일 당신을 생각하게 만들 수 있다면요. 제 독점 이북 구십 개의 마그네틱 메시지에서는 진짜 끌림과 깊은 연결감을 만들어내는 방법을 알려드려요. 지치기만 하는 밀당 게임 없이 말이에요. 대화를 완전히 바꾸고 그 남자의 머릿속에 계속 남고 싶다면 아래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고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많은 여성들이 저지르는 실수가 하나 있어요. 그리고 저는 그걸 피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싶어요. 바로 그가 사랑할 줄 모른다는 이유로 자신을 탓하는 것이에요. 어떤 남자가 애정을 표현하지 않거나 당신을 소중히 여기지 않거나 갑자기 사라질 때 대부분의 여성은 내가 뭔가 잘못했나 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그건 사실이 아니에요. 누군가가 사랑하는 방식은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주는 것이지 당신의 가치를 말해주는 게 아니에요. 사람마다 각자의 과거와 상처, 관계를 맺는 방식이 있어요. 모두가 건강한 사랑을 배운 건 아니에요. 그리고 그건 당신 잘못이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문제는 그에게 있는 거지 당신이 아니라는 거예요. 당신은 누군가를 고치기 위해 태어난 존재가 아니에요. 사랑은 진짜라면 아프지 않고 혼란스럽지 않으며 당신을 작게 느끼게 만들지 않아요. 이걸 진심으로 이해하면 죄책감에서 벗어나게 돼요. 더 이상 자신을 증명하려 하지 않게 되고 그의 나쁜 태도를 정당화하지 않게 되며 자신이 짊어져야 할 책임이 아닌 것들을 내려놓게 돼요. 대신 당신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게 되죠. 그리고 그게 모든 걸 바꿔요. 내면에서부터 나오는 사랑이야말로 진짜 관계를 끌어당기고 지켜주는 힘이니까요. 그래서 내가 다르게 행동했다면 그가 떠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 때는 깊게 숨을 들이쉬고 이렇게 기억하세요. 문제는 당신이 아니에요. 당신은 마땅히 당신이 받을 자격이 있는 방식으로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을 만날 자격이 있어요. 그리고 그런 사람은 당신이 그 진실된 에너지로 살아갈 때 자연스럽게 나타날 거예요. 우리가 진심으로 사랑할 때는 모든 걸 내려놓고 싶어져요. 꿈도, 계획도, 목표도요. 하지만 절대 잊지 말아야 할 게 있어요. 어떤 관계도 당신의 꿈에서 멀어지게 해서는 안 돼요. 아무리 멋진 남자라도 당신의 행복과 성장보다 더 소중할 순 없어요. 때로는 이런 갈림길에 서게 되죠. 대학교를 그만둘까? 좋아하는 직장을 포기할까? 그와 가까이 있기 위해 여행을 포기해야 하나? 하지만 잘 들어요. 진짜 올바른 남자는 그런 걸 요구하지 않아요. 오히려 당신이 빛나기를, 성장하기를, 당신의 세상을 정복하길 응원해줘요. 자신의 사명을 살고 용기 있게 꿈을 따라가는 여성은 자연스럽게 더 매력적이고 더 자신감 있으며 더 강한 끌림을 지니게 돼요. 목표가 분명한 사람, 그걸 포기하지 않는 사람만큼 섹시한 사람은 없어요. 그러니까 절대 절대 당신 자신을 잃거나 당신의 길을 멈추지 마세요. 가치 있는 사랑은 항상 당신 곁에 있을 거예요. 당신을 응원해주고 함께 기뻐해줄 거예요. 만약 그렇지 않다면 그 사랑은 당신을 위한 게 아니에요. 사랑에서 우리가 빠지기 쉬운 가장 큰 함정 중 하나는 자신이 진짜 원하는 것보다 적은 걸 받아들이는 것이에요. 외로움, 불안 또는 조급함 때문에 우리는 아주 작은 관심, 띄엄띄엄 오는 메시지, 책임 없는 만남, 행동으로 이어지지 않는 약속들, 그런 것에 만족해버리기도 하죠. 하지만 알아야 해요. 당신은 그 이상을 받을 자격이 있어요. 부스러기, 거의, 아마도 같은 건 아니에요. 당신은 완전하고 진실한 사랑, 매일 당신을 특별하게 느끼게 해주는 그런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어요. 그리고 그런 사랑을 끌어당기려면 당신 자신이 자신의 가치를 믿는 사람처럼 행동해야 해요. 당신이 부족한 걸 받아들이면 우주는 그게 당신이 원하는 것이라 생각하고 더 그런 상황만 보내요. 반면에 명확한 기준을 세우고 당당하게 요구할 줄 아는 사람이 되면 풍요롭고 진짜 사랑의 에너지로 진동하게 돼요. 그리고 여기 비밀이 있어요. 자신의 가치를 아는 사람은 아무거나 받아들이지 않아요. 그리고 아무거나 받아들이는 사람은 결국 자신에게 어울리지 않는 사랑만 끌어당기게 돼요. 그러니까 마음속에 새겨요. 당신은 그 이상이에요. 할 수 있어요. 받을 자격이 있어요. 그리고 최고의 사랑은 아직 당신을 향해 오고 있어요. 이제 우리가 나아가기 전에 많은 여성이 아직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비밀 하나를 공유하고 싶어요. 당신이 바로 상이에요. 맞아요. 세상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기준을 들이밀고 기대를 강요하고 네가 먼저 다가가야 해 라고 속삭이지만 진짜 가치는 당신 안에 있어요. 그리고 당신은 그걸 누구에게도 증명할 필요가 없어요. 자신을 상으로 여긴다는 건 외모나 매력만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건 훨씬 더 깊은 에너지예요. 잔잔한 자신감, 흔들리지 않는 자존감, 나는 최고를 받을 자격이 있어. 그리고 그 이하로는 만족하지 않아 라는 확신. 남을 기쁘게 하려 하지 않아도 돼요. 마음에 들려고 애쓰지 않아도 돼요. 그냥 당신답게 진정성 있게 존재하는 것, 그것만으로 충분해요. 그리고 그게 모든 걸 바꾸게 될 거예요. 자연스럽게 사람을 끌어당기는 여자가 있어요. 입고 있는 옷 때문만이 아니라 눈빛에서 빛이 나는 그런 여자. 그런 여자가 특별해서 그런 걸까요? 전혀 아니에요. 그녀는 단지 자신의 가치를 알고 결코 그 이하를 받아들이지 않기로 매일 선택하고 있을 뿐이에요. 그건 바로 자신을 존중하고 스스로를 돌보고 마음, 몸, 정신을 풍요롭게 채우는 습관에서 비롯된 힘이에요. 당신이 진심으로 내가 바로 상이야 라고 느끼고 살아가기 시작하면 행동이 달라져요. 더 이상 말장난, 거짓말, 무례함을 받아들이지 않게 돼요. 명확한 경계를 세우고 누구에게 에너지를 투자할지 신중하게 선택하게 되고 자신의 행복을 최우선으로 여기게 돼요. 그리고 이런 에너지는 진짜 남자에게는 다르게 느껴져요. 그는 당신이 단순한 사람이 아니라는 걸 느껴요. 당신은 목표와 꿈이 가득한 삶을 살고 있고 그 삶의 일원이 되기 위해선 그 역시 그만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걸 알게 되죠. 그리고 하나 더, 상이 된다는 건 차갑거나 다가가기 힘든 사람이 된다는 뜻이 아니에요. 오히려 정반대죠. 자신의 가치를 아는 여자는 가볍고 밝은 에너지를 지녀요. 사람들이 다가가고 싶고 더 알고 싶어지는 그런 분위기. 강인함과 여림, 자신감과 신비로움이 공존하는 묘한 매력. 그 조합은 그야말로 무적이에요. 그러니 자신에게 투자하세요. 감정을 돌보고 몸을 아끼고 꿈을 지키세요. 책을 읽고 공부하고 여행하고 춤추고 행복해지기를 스스로에게 허락하세요. 당신의 장점을 소중히 여기고 불안한 부분은 천천히 다정하게 다뤄주세요. 그리고 절대 절대 잊지 마세요. 상이란 밖에 있는 무언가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의 당신이에요. 이 진실을 살아가기 시작하면 실수란 없어요. 올바른 관계는 반드시 찾아오고 당신의 삶에 더해지고 함께 성장하고 당신 그대로의 모습을 축하해 줄 거예요. 적당히 타협하지 마세요. 당신은 특별하고 유일하며 그에 걸맞은 대우를 받을 자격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걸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어요. 당신은 상기예요. 어떤 관계든 가볍든 진지하든 당신의 가치는 절대 줄어들지 않아요. 당신은 존중과 배려, 진심 어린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어요. 그 누구도 당신을 그 이하로 느끼게 만들어서는 안 돼요. 누군가에게 계속 나를 증명해야 하는 관계는 의미 없어요. 당신이 스스로를 상이라고 여기는 순간 당신의 태도는 자연스럽게 달라져요. 당신에게 해로운 상황을 더 이상 받아들이지 않게 되고 당신을 진짜로 채워줄 사람과 경험만을 끌어당기게 돼요. 이게 바로 에너지의 차이예요. 당신은 이십사 시간 내내 연락 가능할 필요 없고 자신의 삶이나 가치, 자유를 포기하면서까지 남자를 만족시킬 필요도 없어요. 올바른 남자는 그것을 이해하고 오히려 존경할 거예요. 그는 당신이 자신을 사랑하고 스스로를 아낀다는 이유로 더 끌릴 거예요. 왜냐면 진짜로 자신을 아는 사람은 빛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 이 마음을 잊지 마세요. 자신을 먼저 사랑하고 자신의 경계를 존중하고 부스러기를 받지 않겠다는 다짐을 하세요. 그게 바로 진짜 사랑, 가볍고 따뜻한 관계로 가는 길이에요. 그리고 그 사랑은 당신 안에서부터 시작돼요. 마지막으로 여기까지 함께 해줘서 정말 고마워요. 혹시 이 말들이 당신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이 이야기가 꼭 필요한 친구에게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당신이 되어야 할 최고의 여성을 향해 나아가는 여정을 함께할 콘텐츠들이 가득하거든요. 마무리하면서 하나 물어볼게요.
이 중에서 당신이 가장 놓기 어려운 습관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함께 이야기 나눠요. 서로를 응원하고 함께 성장해가요. 그리고 당신의 여성 에너지를 어떻게 활용해 이상적인 사랑을 끌어당길 수 있는지 궁금하다면 이 채널에 있는 다른 영상들도 꼭 봐주세요. 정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알림 설정 해두시면 놓치지 않을 수 있어요. 기억하세요. 사랑은 당신 안에서 시작돼요. 자존감, 자기 존중, 그리고 나는 최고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어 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그리고 이 말 꼭 마음에 담아가세요. 당신이 바로 상이에요. 언제나.